뿔대의 겉넓이와 부피를 시작하겠습니다. 보면 이제 뿔대의 겉넓이하고 부피는 우리가 개념, 개념 문제나 레벨 일에서는 따로 문제가 있지 않습니다. 좀 복잡해서 그런지 뭐 레벨 이부터 문제가 나오는데 레벨 이 풀 때 참고해 주세요. 첫 번째 이제 각 뿔대의 겉넓이를 보면은 이것도 별거 없어. 뿔대를 다 전개도를 펼치는 겁니다. 뭐 뿔대의 겉넓이, 그 다음에 뭐 각 뿔대의 겉넓이 이렇게 나오는데 뭐 별거 없지. 전개도를 얘를 이렇게 전개한 다음에 이러한 면들의 넓이가 얼마인지 생각을 해가지고 요것들을 모조리 모으면 돼. 당연히 더하면 되겠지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주기가 좀 그래요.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바로 문제를 가지고 한번 상상을 해보도록 합시다. 같이. 여기 그림에서는 뭐 잠깐 볼까? 자, 정사각 뿔대의 겉넓이를 물어봤어요. 정사각 뿔대라고 한다면은 위에 있는 그림 보이죠? 요걸 가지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. 그러면 첫 번째 이제 밑넓이를 보면은 밑넓, 밑넓이가 요거랑 요 두 개가 밑넓이가 되겠지. 그래서 아래 거는 뭐야? 요 넓이는 A 곱하기 A니까 요렇게. 그 다음에 얘는 B 곱하기 B니까 요렇게 해서 A제곱과 B제곱의 합이 밑넓이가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옆넓이를 보면은 오른쪽에 여기 보세요. 요 놈을 보면은 요 옆면이 이게 이제 사다리꼴 형태죠. 그럼 사다리꼴이잖아요. 이거 사다리꼴. 사다리꼴. 자, 사다리꼴 넓이는 어떻게 구했어? 우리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더하기 윗변. 요 길이의 합에다가 곱하기 뭐 해줘? 높이를 해준. 요게 이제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야. 근데 요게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 있지? 그래서 여기다 이제 곱하기 뭐 해줘? 곱하기 사를 이렇게 해준 겁니다. 그럼 약분 돼가지고 얼마? 이에 A 더하기 B 곱하기 H. 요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. 그게 여기 밑에 이에이치의 A 더하기 B. 요게 나와 있는 거야. 그럼 겉넓이는 지금 얘랑 얘랑 그걸 두 개를 더해가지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. 뭐 이런 얘기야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요것도 뭐 있으니까 빠르게 한번 하지 말자. 이거 똑같은 거니까 할 수 있겠지. 요거 여기하고 요 넓이가 요거고, 그 다음에 옆 넓이 요거 있지. 요거 요거가 이제 몇 개 있는 거야. 요게 요게 몇 개 있다? 네 개가 있다라고 해서 계산해 주면은 이렇게 찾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친 게 전체 겉넓이가 되겠죠. 어, 뭐 그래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원뿔대 겉넓이가 있어. 원뿔대. 원뿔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헷갈릴 수가 있어요. 요 놈을 전개하면 이렇게 돼 있죠. 근데 옆, 옆면이 뭐가 돼? 옆면이 하나의 뭐가 돼? 이 부채꼴의 일부분 형태가 되는 거지. 그 다음 밑면은 위아래 몇 개 있어? 여기랑 여기랑 두 개 있는 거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요 밑넓이는 그냥 지나가는 멍멍이도 할 수 있어요. 요거는 파이 a제곱 되고 요거는 파이 b제곱이 되겠지. 원의 넓이니까. 그래서 a제곱과 b제곱 합에 요 파이 파이가 똑같이 있으니까 묶어줬고, 그 다음 옆 넓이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이제 뭘 해줘야 되냐면은 부채꼴의 넓이에서 우리 이런 거 있었지. 부채꼴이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이게 반지름이고 이게 호의 길이 L이 있으면 넓이 L은 뭐야? 이분의 일의 알엘 요거 있었지. 요거가 뭐냐? 요게 이제 여기 이게 반지름과 그 다음 뭐가 있으면 요 호의 길이, 호의 길이 한번 써볼까? 자, 이게 뭐야? 이게 반지름, 부채꼴에서 반지름과 무슨 길이? 호의 길이 요게 있으면은 중심각의 크기가 뭔지 몰라도 넓이는 요따위로 이분의 일 알엘로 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뭘 활용하는 거냐면은 보다시피 요 옆넓이를 구해야 될 건데 옆넓이는 요 전체 부채꼴에서 요 조그만 부채꼴 넓이를 빼주는 거야. 그러면 보시면은 요 큰 놈, 큰 놈 부채꼴 이렇게 보면은 요게 이제 여기가 뭐야? 여기가 이제 엘원이고 얘가 이제 엘투였잖아. 요 전체 길이는 뭐가 돼? 엘원과 엘투의 길이에 뭐가 돼? 합이 될 테고, 그다음 요게 필요하겠죠. 요 호의 길이. 호의 길이는 뭐가 돼? 요 밑에 있는 밑면의 원주가 되겠지. 이건 뭐야? 이 파이 알. 요게 이제 되겠죠. 여기가 이제 이 파이 알이 되는 거야. 그러면은 지금 위에서 여기서 말한 것처럼 요 넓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 이분의 일에 자, 엘원 더하기 엘투, 그 다음에 자, 에, 호의 길이가 요거니까 이 파이 b가 되겠죠. 근데 감사하게 누구랑 누구랑 이랑 이랑 제껴주면은 결과적으로 남는 게 뭐냐면 엘원 더하기 엘투의 얼마? b파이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있는 하얀 부분을 빼야겠지. 요 부분을 이제 빼줘야 돼. 요 부분에, 요 부분 볼까? 요 부분? 요 부분의 넓이는 뭐가 돼? 여기 보세요. 요만큼 길이가 요 길이잖아. 요 길이. 요 길이니까 요거의 원주는, 요거 조그만 놈의 원주는 뭐가 돼? 이 파이 a가 되겠죠. 얘가 이제 이 파이 a가 되는 거야. 그러면은 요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돼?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자, 엘원 곱하기 이 파이 a가 되겠죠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하고 이하고 제끼니까 남는 것은 뭐가 돼? 자, 엘원 에이 파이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 거예요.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요 옆면 있죠, 옆면. 요 옆면의 넓이는 여기에서 이걸 뭐 해줘야 돼? 빼줘야지만 요 옆면의 넓이가 나오는 거잖아. 그래서 이렇게 나와준 거야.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. 요거. 요게 요만큼이 옆면 넓이, 요게 이제 밑, 밑넓이에 대한 그러한 전체 겉넓이의 형태가 되는 겁니다. 아이고 힘들어. 자, 여기까지. 음. 자, 그 다음에 그럼 요것도 하나만 예를 들어서 볼게요. 자, 얘도 보면은 이런 거야. 이거를 그림을 전개도를 그리면 전개도가 아마 요 따위로 될 거야. 이거 빨간색 말고 파란색으로 합시다. 요렇게, 요렇게, 뭐 그림 요렇게 돼 있고, 여기가 이렇게 된, 될 거야 아마. 전개도를 그려보면 전개도 그렸다고 치고 여기를 싹 멋있게 한번 지워보고, 그 다음에 동그라미가 여기 하나 있고 밑에도 이렇게 하나 있어요. 자, 그럴싸하죠? 그럼 이제 요 넓이가 얼마가 돼? 여기가 이제 팔이 되는 거고, 여기가 얼마다? 사가 되는 거고, 얘가 육이고, 여기도 이렇게 상상을 해보면은 여기도 얼마가 돼? 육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첫 번째, 자, 밑넓이. 자, 밑넓이를 생각을 해보면 밑넓이는, 자, 위에 있는 놈, 요 놈은 얼마? 요 놈은 파이 얼 제곱해서 십육 파이. 얘, 얘 넓이는 파이 얼 제곱해서 육십사 파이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얼마가 돼? 이거는 얼마냐? 팔십? 자, 팔십 파이를 구할 수 있을 테고, 두 번째, 자, 옆넓이. 자, 옆넓이를 구하려면은 얘는 아까 어떻게 했냐면은 요 우선 요 큰 놈이지, 큰 놈. 요 큰 부채꼴의 넓이를 먼저 구해야 되니까 밑에 있는 원 있지? 요 원에 이거에 뭘 찾자? 이거의 원주를 찾자. 자, 이거의 원주. 원주는 뭐야? 이 파이 얼 해가지고 이 파이 십육 파이가 돼. 그러면 얘도 뭐가 되다? 요 길이도 십육 파이가 되겠죠? 그러면 자, 알, 엘, 그지? 요 큰 부채꼴에서 반지름의 길이와 호의 길이 가지고 옆넓이를 구하면 어떻게 돼? 자, 여기다 씁니다. 이분의 일에 R은 뭐가 돼요? R은 요 큰 원은 요 반지름은 육하고 육도 하니까 십이가 되겠죠? 그래서 이분의 일 R, L 이렇게 거기서 이제 뺄 거야. 뭘 뺄 거냐면은 요 부분, 요 부분 있죠, 요 부분, 요 부분을 빼줘야겠지. 자, 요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은 자, 이분의 일에 반지름 얼마? 육 곱하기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야. 요 원의 원주, 이 원의 원주는 이 파이 얼에서 팔 파이가 되겠죠. 그럼 얘도 얼마가 돼? 이게 팔 파이야. 그러면은 이 부채꼴 넓이는 이분의 일의 알, 엘이 되겠지. 그래서 여기다가 뭘 써줘? 팔 파이를 써줍니다. 자, 약분 갑니다. 약분에서 뭐냐? 육. 육, 육, 삼십육, 구십육 파이 빼기 약분해서 사, 사, 육, 이십사 파이 해서 이제 옆 넓이는 두 개를 빼니까 얼마가 돼? 칠십이 파이가 되나? 맞나? 어, 칠십이 파이가 되는 거야. 그 따라서 우리가 물어보는 전체 겉넓이. 자, 겉넓이는 자, 위아래 더해주면 되겠지? 그래서 백오십이 파이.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해주는 거예요. 뭐 단위는 써주라면은 제곱센티미터 써주면 되겠지? 자, 쉽지 않습니다. 포기하지 말고 이런 게 있구나 보고, 그 다음에 각 뿔대의 부피는 그냥 하면 돼. 우리가 이제 뿔의 부피는 어떻게 해서 뿔의 부피. 자, 큰 뿔의 부피. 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뭐였어? 밑넓이 곱하기 높이였잖아. 그지? 그럼 작은 뿔의 부피도 마찬가지로 하면 돼. 우리가 밑에서 그림 보면 이 뿔대는 요만큼의 부피를 물어봤잖아. 그러면 당연히 뭐해서 요 전체 부피에서 위에 있는 위에 뿔대 요 부피를 빼주면은 밑에 있는 뿔의 부피가 나오겠죠. 아, 뿔대의 부피가 나오겠죠. 자, 생략을 합니다. 자, 오른쪽 거 가지고 한번 얘기해 봅시다. 자, 이놈에 보면은 요 뿔대, 요 뿔대의 부피를 구해보래. 그러면은 첫 번째 우리가 큰, 자, 큰, 끈, 큰 맞지? 어. 큰 뿔대? 큰 뭐라 할까? 큰 뿔대라 할까? 그치? 큰 뿔대. 아, 큰 뿔이구나. 첫 번째, 큰 뿔. 아니, 왜 글씨를 못 써? 바보네. 다시 한번. 다시 한번 할게요. 자, 자, 큰 뿔. 자, 큰 뿔 부피를 먼저 구할 거예요. 자, 큰 뿔의 부피는 뿔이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팔하고 십이를 곱해야겠지. 팔 곱하기 십이가 밑넓이고 곱하기 높이는 십이가 되겠네. 그래서 얘랑 얘랑 약분을 먼저 하니까 얼마야? 사 되죠. 그러면은 팔, 사, 삼십이, 삼십오 곱하기 십이 하면은 육십사, 그 다음에 삼십이 해가지고 삼백팔십사 이렇게 구해 놓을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, 자, 작은 뿔, 작은 뿔 부피. 자, 작은 뿔 부피는 뭘 의미하죠? 위, 위에 있는, 위에 있는 뿔의 부피를 생각을 할 건데, 얘도 뿔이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는 육 곱하기 구가 되고, 높이는 뭐가 되겠어? 요 전체가 십이에서 팔, 삼을 빼니까 작은 뿔의 높이는 당연히 구가 되겠죠. 구 이렇게 약분해서 이, 이 하면은 구, 구, 팔십일에다 이 곱하니까 이, 팔에 십육, 백육십이 이렇게 되겠다. 세제곱 센티미터. 따라서 우리가 찾고 싶은 요 뿔대, 지금 자, 뿔대의 의 부피, 요건 뭐가 되겠어? 자, 전체 삼백팔십사에서 백육십이를 뺀 이백이십이, 요렇게 세제곱 센티미터가 뭐가 되겠어? 뿔대의 부피가 되겠죠. 자, 요렇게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원뿔대의 부피도 마찬가지야. 원뿔대 요 부피는 뭐 아까 뭐 사각 뿔대랑 똑같지 뭐. 요거 찾으려면은 요 전체에서 요 위에 거 빼주면 되겠지. 자, 요놈도 빠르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제일 큰 놈 있지. 요 큰 놈의 부피를 구하려면은 얘는 삼분의 일. 자, 큰 놈이야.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파이 얼제곱 곱하기 높이가 팔이 되겠죠? 그래서 삼분의 사, 사, 십육. 거기다 팔 곱하니까 팔, 육, 팔, 사십, 육, 팔에 아니 육, 팔, 사십팔. 사 올라가고 백이십팔이네. 백이십팔 파이 이렇게 되고 나눠 떨어지진 않네요. 뭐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. 그 다음 V. 자, 위에는 작은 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파이 곱하기 그 다음에 뭐가 돼? 밑넓, 반지름이 뭐야? 지금 선생님이 위 거, 위 거, 이 부피 구하는 겁니다. 그럼 파이 곱하기 얼마? 일 제곱 되겠지. 높이는 얼마가 돼? 자, 팔에서 육을 빼니까 이 높이는 얼마가 돼? 당연히 이가 되겠죠? 그래서 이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얘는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되겠다. 따라서 우리가 찾는 전체 부피는 뭐가 되겠어? 이게 뿔대. 여기서 이제 우리가 찾는 원, 자, 뿔대 부피. 이건 어떻게 되겠어? 자, 삼분의 백이십팔 파이에서 삼분의 이 파이를 쏙 빼주면 삼분의 얼마가 돼? 백이십육 파이가 되겠죠. 삼으로 나눠지나? 삼, 사, 십이, 삼, 이, 육에서 사십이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. 이렇게 자, 원 뿔대의 부피까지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